안녕하세요. AutoPulse 구독자 여러분. 자동차의 모든 것을 날카롭게 파헤치는 채널, 바로 오토펄스에 오신 것을 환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차량은 바로 대한민국 준중형 세단의 자존심, 2027년형 별표별표 현대 아반떼 엘란트라 별표별표입니다. 디자인 하나만으로 시선을 강탈한다. 과연 그 말이 진짜인지 함께 외관을 중심으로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인상 미래지향적이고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 2027 아반떼는 전면부에서부터 한눈에 들어옵니다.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별표 별표, parametric dynamic, 별표 별표 이 한층 더 진화하며 단순히 예쁜 차가 아니라 존재감을 내뿜는 차로 변모했습니다. 날렵하게 꺾인 LED 헤드램프는 독수리의 눈빛처럼 날카롭고 공격적입니다. 와이드 그릴은 이전보다 더욱 낮게 깔리며 차량 전체를 낮고 넓게 보이도록 설계되어 스포츠 세단 같은 인상을 줍니다. 범퍼 하단의 공기흡입구 디자인은 실제 성능보다 감각적으로 더욱 고성능 차처럼 보이게 연출되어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마치 슈퍼카의 얼굴처럼 과감하면서도 절제된 한국적 미학이 묻어나는 것이 인상 깊습니다. 측면 실루엣 쿠페 감성, 역동적인 측면 디자인은 2027 아반떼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roofline은 더 낮고 길게 마치 포도어 쿠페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캐릭터 라인은 전륜에서 후륜까지 날카롭게 뻗으며 차체의 긴장감과 속도감을 강조하죠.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은 기본 17인치부터 선택 가능한 19인치까지 구성되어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게다가 도어 아래쪽 크롬 가니쉬와 블랙 high glossy 포인트가 고급감을 더해주며 실제보다 더 큰 차처럼 보이게 만드는 비율의 마법이 돋보입니다. 후면부 LED의 혁명, 심플함 속 강렬함. 2027 아반떼의 후면부는 진정한 미래형 감성을 보여줍니다. Full wide LED tail lamp는 전 세대보다 더 얇고 더 길어졌으며 H자 형상의 라이트 시그니처가 현대의 브랜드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리어 범퍼는 더 넓고 날렵해졌고 하단 디퓨저 라인도 고성능 차를 연상시키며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트렁크 lid 스포일러 역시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실제 주행 시 downforce를 약간 유도하는 실용적인 기능까지 겸비했죠. 뒤에서 바라본 2027 아반떼는 단지 준중형 세단이 아니라 유럽 D segment 스포츠 세단과 맞붙어도 부족함이 없는 당당함이 느껴. 컬러 옵션과 디테일 감성을 자극하다. 2027 아반떼는 전통적인 블랙, 화이트, 실버 외에도 다음과 같은 새로운 컬러가 추가되어 소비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Ultramarine Blue, Lava Orange Metallic, Magma Gray, Satin Asphalt. 특히 새틴 컬러는 빛의 각도에 따라 미묘하게 달라지는 반사광 덕분에 주차장에서도 도로 위에서도 주목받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디자인 철학, parametric edge, 의 정수. 2027 아반떼는 단순히 멋진 차를 넘어 디자인이 곧 성능이다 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담고 있습니다.
Parametric 엣지 디자인은 단순한 직선과 곡선을 넘어서 면과 면이 교차하며 빛과 그림자를 활용해 시각적인 입체감을 극대화합니다. 현대차는 보는 것만으로도 움직이는 것 같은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 실제 항공기 설계에서 영감을 얻은 공기역학적 요소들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즉, 디자인 자체가 기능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진정한 의미의 미래형 디자인이라 할 수 있죠. 경쟁 모델과의 비교. 왜 아반떼인가? 동급 차량들과 비교하면 디자인에서 아반떼는 독보적입니다. 항목 아반떼 2027 K3 2026 시빅 2026. 전면부 스타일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 부드럽고 단정함 약간 보수적. 측면 라인 역동적 쿠페 실루엣 전통적 세단 스포티하지만 보수적. 후면부 날렵한 full LED light bar 간결한 디자인 입체적이지만 전통적. 컬러 다양성 매우 우수 중간 제한적. 아반떼는 시각적으로도 압도적이며 준중형 세단의 경계를 넘어선 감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평, 디자인 하나로 완성된 세단. 2027 현대 아반떼는 외관 디자인만으로도 선택할 이유가 충분한 차량입니다. 전면의 공격적인 그릴, 측면의 쿠페 실루엣, 후면의 wide tail lamp, 미래형 컬러 옵션, 그리고 무엇보다 준중형 그 이상이라는 자신감. 만약 여러분이 디자인이 멋진 차, 스포티하면서도 감각적인 차를 찾고 있다면 2027 아반떼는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자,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오토펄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차로 찾아뵙겠습니다.